과 인내의 여정 본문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첫째, 믿음의 시험은 성장의 기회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순간을 맞이합니다. 때때로 고난이 닥치고 기도해도 응답이 더딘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시험을 받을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하시려는 과정입니다. 둘째, 예화입니다. 도자기 장인의 인내. 어느 마을에 유명한 도자기 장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흙을 빚어 아름다운 도자기를 만들었지만 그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진흙을 정성껏 다듬고 모양을 만든 후 그것을 뜨거운 감에 넣어 구워야 했습니다. 만약 가마의 불이 너무 약하면 도자기는 단단하지 못하고 너무 강하면 깨지고 맙니다. 그러나 적절한 온도의 불을 거치고 나면 단단하고 아름다운 그릇이 완성됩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고난이라는 뜨거운 시험을 통과해야 하지만 그것을 통해 더욱 강하고 온전한 신앙을 갖게 됩니다. 셋째, 인내를 이루는 자에게 주어질 축복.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킬 때 더 크고 놀라운 은혜를 준비해 두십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에서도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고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가 인내하며 하나님을 신뢰할 때 더 큰 소망과 영적인 성장을 이루게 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그 시험을 통해 믿음이 자라게 하소서. 마치 도자기가 뜨거운 불 속에서 단단해지듯 우리의 신앙도 연단을 통해 더욱 강해지고 온전하게 하옵소서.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